선이라고 하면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냐? 오계를 잘 지키는 사람이어야 되냐? 아니면 십선을 잘 닦아야 되는 사람이냐? 근데 여기서 우익대사께서 미타요에 나오는 얘기예요. 나중에 공부를 또 할 거예요. 선남녀란 출가와 재가, 귀천과 노소, 육취와 사생을 막론하고 다만 부처님의 명호를 듣기만 하면 곧 다급생의 성근이 성숙한, 성숙한 것으로서 오욕과 십악도 전부 선이라 부른다 했어요. 오욕과 십악을 지은 사람도 부처님 명호를 듣고 염불만 하면 이 선남자 선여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, 하물며 우리는 그런, 그런 업은 안 졌잖아요, 아직까지. 이런 사람도 왕생하는데 우리가 왜 왕생 못하겠냐 이거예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이 조건에 다 들어맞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미 조건에 다 갖춰져 있어요. 다만 염불을 하냐 안 하냐, 이제 거기서 이제 결정이 나는 거니까 이 말씀대로만 하면 무조건 전부 다 왕생할 수 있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예, 자, 그럼 시간 됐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자, 이제 회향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합장하세요. 원이차 공덕, 보급어일체,
보급어일체, 아등여중생, 당생극락국, 동견무량수,
아등여중생, 당생극락국, 동견무량수, 개공성불도,
개공성불도,
나무아미타불,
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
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
나무아미타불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